자, 한국표준직업분류에서 포괄적 업무에 대한 직업분류 3단계 원칙을 쓰라, 이런 실기 문제가 나와요. 그러면 직업분류 원칙 3단계 이게 뭐야? 포괄적인 업무를 먼저 제목에 답이 있다. 포괄적인 업무라는 것은 직업이 많다는 거잖아요. 이것을 아울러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직업이 엄청 많은 걸 상상해 보세요. 그때 주된 너의 직업은 뭐야? 주된 너의 직무는 뭐야? 이게 하나. 주된 직무 우선. 그 다음에 그럼 그거 중에 가장 잘하는 거, 최고로 직능 수준이 높은 거 뭐야? 그게 최상급 직능 수준 우선. 그 다음에 야, 너 그러면 주로 어떤 걸 생산해? 우리가 지식도 가르치는 것도 생산 업무예요. 뭘 주로 해? 그게 생산 업무서. 그래서 포괄적인 업무 직업분류 원칙 3단계는 주된 직무 원칙, 최상급 직능 수준 우선, 생산 업무 수준 우선이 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직업이 있을 때, 다수 직업일 때 어떻게 직업을 분류하냐면 그것은 직업이 많은 사람을 봤을 때 우리 의사들 생각하면 의사들 대부분 개원의를 하더라도 어떤 대학 뭐 외래 교수 막 이렇게 말하죠. 그 사람들을 외래 교수, 교수라고 해요, 의사라고 해요? 의사라고 하죠. 왜요? 취업 시간이 내가 몸담고 있는 병원에서 환자 보는 게 더 많잖아요. 그래서 취업 시간이 우선이다. 다수 직업일 때. 그리고 아무리 교수해도 외래 교수니까 수입의 원천이 병원께 있을 거 아니에요. 수입이 우선이다. 그리고 조사 시에 외래니까 내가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지난 학기에 수업 갖는 거랑 매일매일 환자 보는 거랑 뭐가 더 직업으로 보겠어요? 조사 시 최근 직업 의사하는 게. 그래서 다수 직업 종사자들은 뭐라고요? 취업 시간 얼마나 어디서 얼마나 더 어디서 일을 많이, 그리고 어디서 돈을 더 많이 벌어, 수입 이성. 좀 최근에 뭘 했어? 그래서 시간, 수입, 최근이 다수 직업 종사자 직업분류 원칙이에요. 그리고 직업이 되려면 우리는 계속적이고 경제적이고 윤리적이고 사회적이어야 한다. 직업은 나 혼자 좋다고 짝짝꿍 치는 게 아니라 우리 사람은 환경 속의 인간, 사회와 뗄래야 뗄 수 없기 때문에 사회성이 꼭 들어가요. 비윤리적이면도 안 되고요. 경제적이어야죠. 돈을 벌어야 돼. 그리고 계속해라는 계속성. 뭐라고요? 직업이 되려면 계속성, 경제성, 윤리성, 사회성이 있다. 이렇게 알아주시고 넘어.